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스끼야끼, 다시마 육수 만들기. 중형 소스팬에 물 칠백오십 밀리리터, 설탕 이 테이블스푼, 액젓 이 테이블스푼, 다시마 다섯 조각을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십 단으로 설정해서 끓여주세요. Moisture seal이 생기면 인덕션 육 단 십 분으로 설정해주세요. 십 분 후 뚜껑을 열고 다시마를 건져주세요. 청경채 칠십오 그램, 두부 이분의 일 모, 새송이버섯 두 개, 만가닥버섯 백오십 그램, 얇게 썬 소고기 삼백 그램, 대파 두 대, 대파는 줄기 부분만 사용해주세요. 쑥갓 삼십 그램, 다시마 육수 오백 밀리리터 준비. 만가닥 버섯은 밑둥을 잘라내주세요. 새송이 버섯은 밑둥을 잘라내고 슬라이스로 썰어주세요. 대파는 세 등분으로 썰어주세요. 두부는 반으로 잘라 세 등분으로 썰어주세요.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포도씨유를 둘러주세요. 인덕션 십 단으로 설정해서 일 분 동안 가열해주세요. 가열이 끝나면 두부를 넣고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인덕션 십 단으로 설정하고 포도씨유를 둘러주세요. 대파를 넣고 이 분 동안 구워주세요. 인덕션은 육 단으로 설정하고 대파를 구운 팬에 소고기를 살짝만 익혀주세요. 고기를 구운 대팬에 준비한 버섯과 야채, 두부, 고기를 넣어주세요. 기호에 따라 떡이나 당면을 넣어주세요. 준비한 다시마 육수를 붓고 끓여주세요. 익은 순서대로 건져서 계란 노른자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